어, 약간 저승사자와 도깨비, 민혁 도깨비와 오, 약간
삼촌이네요. 오? 성재야, 삼촌이라고 불러줘.
네, 자,
아, 끝방 삼촌.
자 여러분들 어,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죠? 어, 즐거운 우리 소감 한 말, 아, 한 말씀씩 아, 각자 하고.
네. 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 벌칙 왜 수행 안 해요? 계속 애기 말투로 해야 되는데.
애기 저승사자. <laughs> 말을 안 해.
자, 우리 민혁 씨부터. 네. 안 돼요, 안 돼요. 넘어가면 안 돼요. 애기 말투로 해야 돼요.
맞아, 애기 말투래요.
벌칙은 벌칙입니다, 아저씨.
아, 튀어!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아, 그러면 네, 사랑해요라고 그냥 한마디만 해주세요. 애기 말투로.
와, 나 안 걸린 거 진짜 다행이다.
기분이 너무 좋아!
아, 좋아, 좋아, 네. 자.